이 하나님의 축복을 이천십삼 년 내내 받을 수 있는 말씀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주셨어요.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잘라서 이 절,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읽었지만은 이 전체 내용을 한마디로 딱 함축하니까 따라합시다. 일곱째 날의 축복. 할렐루야. 일곱째 날의 축복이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곱째 날의 축복은 성경을 살펴보니까 크게 두 줄기의 물결이 있더라고요. 그 첫 번째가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말씀은 몇 가지 정리가 돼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만드실 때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다 만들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하셨다. 그리고 일곱째 날을 카다쉬, 하기오스, 구별하여 성별하여 복되게 하셨다. 아멘. 왜 일곱째 날을 하나님이 복된 날로 만드셨느냐? 이유, 여섯째 날까지 모든 만물을 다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을 하셨더라. 아멘. 이것이 창조 사역에 엄청난 메시지를 갖고 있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 날까지의 하나님의 사역을 가만히 보면은 그 중심에 흐르는 영적 맥이 뭐냐? 보시기에 좋았더랍니다. 첫째 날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계속 매일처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섯째 날까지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여섯째 날까지의 말씀 사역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일곱째 날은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아니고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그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안식을 하셨더라. 아멘.
이게 얼마나 귀한 말씀인가를 우리가 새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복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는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일곱째 날은 단순하게 데이, 날에 대한 개념으로 설명을 제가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 영역의 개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섯째 날이 있고 일곱째 날은 일주일 가운데 어느 한 날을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일곱째 날의 축복이란 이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그 뜻을 헤아리지 아니하면은 일곱째 날의 축복이 뭔지를 바르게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여섯째 날까지의 하나님의 사역은 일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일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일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여섯째 날까지 마치고 일곱째 날에는 그날을 복되게 하셨더라. 복되게 하신 그날 여호와 하나님이 안식을 하셨더라. 아멘. 이 일곱째 날은 단순한 데이, 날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역, 이 영역에는 하나님과 만남이 있고 하나님과 대화가 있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평화가 있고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충만한 축복의 쉼이 있는 날이 이 일곱째 날인 줄로 깨닫길 바랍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래가 개념이 아니라 일곱째 날은 여섯째 날과의 개념이 근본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일곱째 날의 축복을 우리가 이천십삼 년도에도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곱째 날의 영역, 하나님이 계시는 영역, 이 영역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평안한 것, 이 영역에 들어가기만 하면 행복한 것, 이 영역에 들어가기만 하면 쉼이 있는 것, 이 영역에 들어가면 도대체 이 세상 염려, 근심, 걱정, 아픔, 질고가 없는 곳, 이 날의 은혜가 이천십삼 년 날마다 여러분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일곱째 날의 한 흐름이에요. 또 하나의 흐름이 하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아멘. 이게 두 번째 흐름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역시 이 말씀도 문자적으로 받으면은 데이, 날의 개념으로 끝나지만은 오늘 제가 말씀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이 말씀의 메시지는 단순한 날의 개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영역으로 이 말씀을 이해하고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나오는 일곱째 날의 개념은 또 하나의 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게 될 때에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려주셔서 농사 안 하고 길쌈 안 하고 먹게 했습니다. 아멘. 얼마나 축복된 날입니까? 그런데 이날 사십 년 동안에 매일매일의 날들을 하나님이 보실 때에 하늘로부터 만나 내려서 백성들이 먹고 평안하게 지나는 걸 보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또 뭐 보시기에 뭐라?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좋은 날을 다 지나는 겁니다. 그런데 참 놀라워요. 매일매일의 양식을 거두게 명령을 하시고 매일매일 거두는 양식을 많이 가져와 갔다 해서 그날 먹고 남으면은 그 다음날 아침 되면 다 썩어서 벌레가 일고 냄새가 나는데 지독한 냄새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만 거두어 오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여섯째 날에는, 일곱째 날에는 들에 가도 만나가 없을 터이니까 여섯째 날에는 일곱째 날 먹을 양식까지 이일분을 거두어 와라. 그리고는 일곱째 날은 절대 들에 가지 말아라. 가도 만나 없다. 여섯째 날 거둔 것을 일곱째 날 맛있게 먹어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거는 첫째 날 저녁에 거두었다가 남는 거는 둘째 날 썩는데 여섯째 날 거두어 온 만나는 일곱째 날 깨끗한 그대로입니다. 아멘 좀 하소. 그 아름다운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일곱째 날은 들에 안 나가도 집에 있는 것 같고 평안하게 먹을 수가 있고 수고하지 않아도 행복할 수가 있고, 할렐루야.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그러나 어떤 사람은 일곱째 날도 들에 가서 만나를 거두러 나갔다가 거두었다, 못 거두었다? 못 거두었다. 그래 헛수고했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이 누굴까요? 하나님께서 매일처럼 만나를 내려주셔서 우리에게 행복한 일상생활을 하게 하시다가 일곱째 날은 들에 갈 것 없다. 그날은 좋은 날이다. 안식하는 날이다. 축복의 날이다. 하나님의 영역의 날이다. 그냥 나와 함께 행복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수고하려고 들에 갔으나 얻지 못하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믿음이 없게 되어질 때 수고는 했으나 무슨 수고? 헛수고. 따라합니다. 이왕 수고할 바에는 헛수고해서는 안 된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셔서 먹고 마시고 행복하게 살게 하시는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의 은혜를 주시다가 일곱째 날은 수고 안 해도 된다. 들에 안 나가도 된다. 그냥 나와 함께 행복을 누려라. 아멘. 이렇게 말씀했으나 어떤 사람은 일곱째 날도 들에 갔다가 거두지 못했다는 내용을 출애굽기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줄기에 일곱째 날의 개념이 엮어져 있습니다. 왜 이랬을까요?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이 말씀도 문자적으로 받으면 데이, 안식일에 초점을 맞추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의 근원은 데이, 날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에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일곱째 날은 성회 거룩한 모임의 날이라. 일곱째 날은 수고 안 해도 된다. 일하지 말아라. 일곱째 날은 나와 함께 내가 너에게 준 행복과 평안을 누리기를 바란다. 할렐루야. 그래서 일곱째 날은 그냥 누리면 됩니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합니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에 기록된 이 일곱째 날의 흐름과 출애굽기 십육 장에 나와 있는 일곱 장의 일곱째 날의 이 흐름을 한꺼번에 구체화시켜서 드러낸, 표현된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 내용이 뭐냐? 모세가 죽었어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직전에까지 왔어요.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다 마무리하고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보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리고성이 딱 마지막 가로막고 섰어요. 여리고 성읍을 쉽게 설명하여 난공불락의 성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는 도대체 무너뜨릴 수 없는 이 땅을 통과해야 가나안을 들어가는데 백성들이 좌절합니다. 절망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하여 사십 년 동안 우리가 여기까지 왔냐? 사십 년 살아와서 여기 무슨 꼴이냐? 절망하고 좌절하고 무너지고 있을 때에 여호수아가 오늘 본문 말씀 앞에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보니까 어떤 사람이 칼을 들고 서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물었어. 우리 편이냐 저 여리고 사람 편이냐 하니까 이 사람 대답하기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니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그 앞에 납작 엎드리니까 여호수아에게 군대 대장이 말합니다. 너의 발에 신부터 벗어라. 모세를 부르셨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이 말은 너의 모든 주권, 다시 말하여 의지나 감정이나 생각을 완전히 비워버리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라, 이 말이었거든요. 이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를 만나서 말씀하는 내용이 너의 모든 걸 내려놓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라 해서 여호수아 신발 벗잖아요. 그리고 육 장으로 딱 넘어오게 되어지니까 하나님이 직접 이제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뭐냐? 이제 내가 너를 여리고 성을 이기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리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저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전술을 일러주시는데 그 전술 방법이 칼도 없어, 창도 없어, 화살도 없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싸움의 방법이 뭐냐? 제사장들로 하여금 일곱 양각 나팔을 들고 제일 앞장 선봉에 서라. 그 뒤에 무장 군인이 서게 해라. 그 뒤에 법궤를 맨 제사장이 따르게 하라. 그 뒤에 일반 군인들이 서게 하라. 그리고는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매일 아침에 새벽에 한 바퀴씩만 돌되 절대로 말은 하지 말아라. 입 띄지 말아라. 그냥 돌고 들어가서 너희들 볼일 봐라. 그렇게 엿새 동안 한 다음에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일곱 바퀴 돌 때에 여호수아야 너는 외쳐라 라고 한마디를 외쳐라. 그럴 때 온 백성들은 한마디로 외쳐라. 그리하면 여리고 성읍이 무너지리라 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 참 죄송합니다. 하나 여쭈어 보겠습니까? 보겠습니다. 그게 여리고 백성들과 싸우는 전술이옵니까? 이렇게 물을 법한 상황인데 여호수아는 한마디 입도 안 띄고 백성들한테 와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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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 했더라. 알았나? 알았다. 포항말 쓸까요? 됐나? 다시 할게. 크게. 됐나? 됐다. 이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씀하니까 알았나? 알았다. 포항말로 됐나? 됐다. 그리고는 시키는 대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이 방식대로 하여 매일 한 바퀴씩 입 한 번 안 띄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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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다가 마지막 일곱 번째 바퀴 돌 때에 외쳐라 하니까 외치니까 여리고 성읍은 폭격 맞은 신 무너져 내려버리고 온 여리고의 백성들은 자기들끼리 놀라가지고 치고받고 싸워서 스스로 다 끝나버리고 멸망을 당해버리고 말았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리고 성이 무너진 일곱째 날 축복의 핵심 메시지가 뭐냐? 오늘 이천십삼 년 새해에 두 개의 기둥을 영적으로 제가 세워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기둥 따라하시 바랍니다. 일곱째 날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믿음입니다. 크게 아멘, 더 크게 아멘, 한 번 더 아멘. 중요한 말씀입니다. 일곱째 날에 이 축복이 어떻게 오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인데 그냥 읽어 넘어가면은 깜빡 그냥 넘어가 버리고 간과할 수밖에 없는 중요한 구절이 하나 있는데 이 절 우리 함께 읽어야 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이 말씀의 골자가 뭡니까? 자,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를 만나서 신을 벗어라, 신 벗고 육 장으로 올라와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는 시작 부분입니다. 그 말씀하는 시작이 뭡니까? 여호수아야, 예, 저 여리고 성을 너의 손에 붙였다. 아멘. 저 여리고의 왕을 너의 손에 붙였다. 아멘. 저 여리고의 모든 군사와 백성들을 너의 손에 붙였다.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이미 끝났다 이 말입니다. 이게. 그 다음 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해석입니다. 이 절의 해석입니다. 이게. 이 절 말씀을 먼저 여리고 성과 여리고의 왕과 여리고의 백성을 여호수아야 너의 손에 붙여놨다. 이 말은 이미 너는 이겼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삼 절부터는 해석이란 말입니다. 해석이 뭐냐? 잘 들으셔야 돼요. 해석이 뭐냐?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란 말씀이 뭐냐? 제사장들로 하여금 양각 나팔 들고 앞서서 불고, 뒤에 무장한 군인이 서고, 뒤에 법궤맨 제사장 따르고, 뒤에 일반 군사가 따르라. 그리고 여섯 바퀴를 매일 여섯, 여섯째 날까지 한 바퀴 돌라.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일곱 바퀴 돌 때에 외쳐라. 그러면 된다. 이 말씀을 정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미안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왜 이러십니까? 라고 질문 던질 수만도 한데 이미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신발을 벗었다 안 벗었다?
벗었다. 자기의 주권, 의지, 감정, 생각 다 비워버리고 오직 뭐만 들어와 있다? 말씀만 들어와 있다. 이 말씀이 들어왔는 것이 뭐냐? 여리고 성을 너에게 붙였다. 왕을 붙였다. 백성을 붙였다. 이 말씀에 대한 확신 있는 믿음이 여호수아에게 있기 때문에 왜 이러십니까? 이유 달지 않았다. 아멘. 이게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알아야 됩니다. 이게 제가 포항중앙교회를 십구 년째 사역하고 있습니다. 정직한 강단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입니다. 제가 목회하는 것이 다 옳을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목회 정책을 제안하는 게 다 옳을 수가 있겠습니까? 틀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십구 년 동안에 단 한 분의 장로님도 왜 이러십니까? 토다는 분이 없었습니다. 목사님 이래 되겠습니까? 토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당회원들이 담임 목사의 목회 정책에 토를 달지 않고 그대로 당의 결정을 당회장이 교인들 여러분 앞에 공표를 하게 되어지니 여러분 토단 사람 있었습니까? 물론 속으로 왜 이러십니까 하는 게 있겠지만은 다 입 다물고 입을 다물고 따랐다는 것입니다. 따르다 보니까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됐습니다. 부흥하는 교회가 됐습니다. 평안한 교회가 됐습니다. 세계 중앙에 서게 됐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게 축복의 일곱째 날에 들어가는 길인 줄로 깨닫기 바랍니다. 사이비 이단으로 여러분 담임 목사가 여러분을 끌고 가지 아니한다면은 여러분을 복되게 하고 교회를 부흥케 하고 후손들이 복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냥 말씀 앞에 따라야 됩니다. 아멘. 따르지 못하는 게 뭡니까? 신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 의지, 내 감정, 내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절대로 아멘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이 절 말씀을 확신했습니다. 이 절 말씀을 확신하니까 그대로 백성들에게 가르쳤습니다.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엿새 동안 단 한마디 말도 하지 아니하고 시키는 대로 했더니만은 여리고성은 무너졌더라. 아멘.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믿음입니다. 아멘. 이천십삼 년이 여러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영역, 일곱째 날의 축복의 영역에 들어가는 첫 번째 관문은 이 믿음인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본 믿음의 장입니다. 우리가 잘 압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했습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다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을 모리아산의 번제로 바쳤다고 했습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바로의 공주의 아들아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애굽의 보화보다 낫게 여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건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에서 오늘 본문의 내용, 믿음으로 그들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으며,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믿음이 세상을 이긴 줄로 깨닫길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에 후렴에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세상을 이기네 짠. 아멘. 할렐루야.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믿음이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된 일곱째 날의 영역에 들어가는 첫 번째 문 통과인 줄로 깨닫길 바랍니다. 두 번째 따라합니다. 일곱째 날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하는 순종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 읽었지 않습니까? 읽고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 믿음이 있으니까 이 말씀을 전혀 의심도 하지 아니하고 왜 이럴까 이야기도 하지 아니하고 그냥 아멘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이 이 이야기를 들려주면은 아이고 목사님, 소설을 써도 그렇게 쓰진 않습니다. 소설을 써도 어지간히 상황에 맞추어 쓰지 얼토당토하는 그런 이야기 어디 있습니까? 웃기는 소리 그만하소 이럴 거 아닙니까? 이게 뭡니까? 믿음이 오지 아니하면은 역시 순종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릴까요? 매일 한 바퀴를 돌라. 입 다물고 돌라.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라. 일곱 바퀴 돌 때에 외치라. 그러면 무너지리라. 이 말씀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믿고 아멘하여 순종했더니만은 무너졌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순종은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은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다 했으니, 예배보다 귀한 게 말씀에 순종하는 거요, 천천히 헌금을 하는 것보다가도 말씀을 듣는 것이 귀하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일곱째 날의 영역에 들어가는 두 번째 관문 통과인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결론, 여리고 성읍이 <laughs> 시간대로 말할 때 언제 무너졌대요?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새벽에 무너졌어요. 그러고 보니까 성경의 큰 사건들은 전부 새벽에 무너지는데 홍해도 새벽에 갈라졌다.
모세가 시나이 산에서 십계명 돌판을 받은 시간도 새벽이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별이라고 말씀을 하셨다. 습관 따라 예수님은 새벽에 기도를 하셨다. 예수님의 부활도 새벽이었다. 다니엘도 사자굴에 담겼, 잠겼다가 새벽에 자유함을 얻게 되어졌다. 다윗도 블레셋을 완전히 전멸할 때 새벽이었다. 오늘 본문의 여리고 성도 새벽에 무너졌다. 신기하지? 그러고 보니까 또 놀라운 비밀이 하나 또 본문에 드러나는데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니까 여리고 성을 일곱 바퀴를 돌 때, 일곱 바퀴 돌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외쳐라고 명이 떨어졌어요. 그때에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하고 외쳤을까? 주여 하고 외쳤을까? 믿지 않는 사람이야 야호 했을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은 주여 외쳤을 거 아니요. 한 번만 외쳤다고 생각하니까 이건 말이 아니야. 주여 주여. 한국은 삼세판이니까 주여. 그래서 주여 삼세판 주여 삼창이 나온 겁니다. 할렐루야. 언제 이거 부르짖었대요? 새벽에. 전 세계를 다니며 말씀을 선포해 보는데요, 주여 삼창은 한국교회밖에 없어요. 새벽에 통성기도 나오는 건 한국교회밖에 없어요. 주여 주여 주여. 그리고 통성기도 하는데 통성기도의 시발점이 어디냐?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 여리고성 무너뜨릴 때에 여호수아가 외쳐라 할 때 이 말을 바꿔서 우리 함께 주님 부릅시다 하니까 주여 주여 주여. 아, 그랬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귀가 있는 자는 알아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뜻으로 볼 때 새벽기도는 축복이다. 통성기도도 축복이다. 할렐루야. 시편 사십육 편 오 절 말씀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